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전거를 위한, 자전거에 의한 사이클링 유튜버 BY-CYCLE의 이승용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과 같이 팔당 가는 영상은 하남에서 시작합니다. 제가 이렇게 추노를 하고 있는 이유는 우선 이 구간 자체가 봉장님께서 정해놓으시길 오픈 구간으로 정해놓으셔서 일단 오픈 구간으로 혼자 달려야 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사진 찍는다 멈추고 액션캠 킨다 멈추고 해서 제가 추노를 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천천히 가시죠 그냥.
지금 나오는 이 구간의 별명은 시간과 정신의 방이라고 불리우는 구간인데요. 아무래도 길고 풍경이 다 똑같다 보니까 정말 시간과 정신하고 싸워야 하는 그런 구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구간은 오픈 구간으로 했던 구간이 맞습니다. 오픈 구간이지만 다 서로 힘들어서 붙을 사람 붙고 떨어질 사람 떨어져서 마치 팩라이딩처럼 이렇게 서로 로테를 돌려가고 추월하고 붙고 계속 이걸 반복하는 그런 라이딩이었어요.
진짜 이 구간에서 혼자 치고 나가서 혼자 라이딩을 하게 되면 몸이 힘들다기보다도 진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빨리 달리다가도 아, 그냥 페달 놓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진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든 그런 구간입니다. 여기에서 합류해요?
팔당 삼거리라고 초계국수 있는데 아시죠? 거기 신호등 건너기 전에 바로 앞에 커피숍이 있거든요. 거기가 지하까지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뭐 시원한 거 하나 드시고 능내역에서 사진 찍고 바로 쭉 다이렉트로 꽂을게요.
못 붙으셨던 분들 합류시키고 입터벌 좀 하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그리고 양수에서 사진 한 번 더 찍고 진월머리 갔다가
밀바의 편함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면 절대 모르는 그런 편안함이 있습니다. 이날 라이딩은 양수까지 였긴 했는데 사람도 많고 여건이 안 돼서 촬영은 일단 팔당 초계국수 식당들이 모여있는 그 건널목 쪽까지만 지금 이 부분이 아무래도 자주 범람되는 지역이고 하다 보니까 홀이 있었는데 그걸 못 보고 급정거하시다가 낙차를 하셔서 그거 수습을 하느라고 잠깐 멈췄다가 다시 출발했습니다. 저 부분을 지날 때는 아무래도 아마 아직도 수습이 안 됐을 거예요, 그 홀이. 네, 그래서 저 구간을 지나가실 때에는 반드시 조심해서, 또 저 홀 말고도 다른 홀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지나가셔야 합니다. 이 다리를 지나서 조금만 가시다 보면 이제 팔당이 나오는데요. 팔당의 초계국수가 굉장히 유명하니까 겨울에는 초계 온국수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맛보셔도 좋을 것 같고, 여름에는 초계국수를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제 스타일은 솔직히 아닌데 한 번쯤 먹어볼 만한 그런 별미인 것 같아요.
정지! 우회전 서행!
아, 마음이 너무 무거워요.
이거 왜 나온 거예요?